오, 진, 화. 내가 요거 오답한 다음에 저번 주 토요일에 팔월 공동 테스트 봤던 거 아직 오답이 덜 됐을 것 같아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공동 테스트 다 가지고 있나요? 프린트물?
네.
연어 없어요.
네?
요거 이거 팔월, 아, 그럼 너 뽑았어.
연어.
다 뽑았어. 너도 못 봤을 테니까 또 있나요? 전 반에서 바, 다 뽑았어. 아린이랑 민재랑 지우 가지고 있어?
네.
있긴 있지. 근데 집에 있는 거야? 아, 그래?
음,
이따가 놔둘게요. 일단은 그러면 지우 이거 줘. 연우 주고 나머지는 다 있어요?
아, 저, 네? 네.
다 있어요? 도윤이는?
저 집에.
집에 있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얘들아 일단 차례대로 좀 오답해 볼게. 책은 얘들아 십칠 쪽으로 갈까? 십칠 쪽에 사십사 번 문제 같이 보자. 얘들아 사십사 번은 바로 어, 주제가 뭐냐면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유형 육 번에서 만들어지는 문제야. 육 번에서 만들어지는 문제, 유형 육 번. 중점이라는 개념이 있죠. 자, 근데 얘들아 사십사 번은 자, 문제 보니까 전혀 중점이라는 말은 없고 그냥 그림이 그려져 있어. 끝점과 끝점이 A랑 D였다가 에이디, 여기 B쯤이 있고요. 저기 C쯤이 있어요. 오케이. 자, 근데 이 그림 줘놓고 문제에서 선분 에이비 대 비씨가 몇 대 몇이라고 적혀있어?
오 대 삼.
오 대 삼. 다음은 에이씨 대 씨디. 아크 크드. 자, 이 대 일이다. 비씨는 이 센티미터. 이걸 이용해서 자, 구하라는 게 뭐야? 그래서 에이디. 자, 천천히 일단 구하라는 걸 먼저 읽자. 자, 구하고자 하는 걸 먼저 읽어. 쭉 읽다가 대각선 방향으로. 자, 에이디. 그럼 에이디가 일단은 전체 길이를 의미하는 길이네. 어떻게 구하지? 첫 번째, 얘들아, 비씨가 이 센티미터인 건 주어져 있네요. 여기는 이입니다. 괜찮습니까? 난 지금 정보들을 다 옮겨놓고 있어요. 비씨는 이 센티미터. 자, 그 다음은 쭉 봤을 때, 어? 여기 비씨 등장했었잖아. 아니, 그냥 비씨 이 센티미터. 어, 비씨 여기 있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이인 거 아닙니까? 괜찮습니까?
네.
그럼 뭐가 성립하죠?
네.
몇 대 몇은 몇 대 몇이다. 비례식이잖아? 그럼 비례식의 같을 조건, 같아질 조건이 뭐야?
내항이학과
뭐야?
내곱과 외곱.
외항이학과.
좋아요. 내항과 외곱. 그래서 내항의 곱 이오십은 외항의 곱 세 배의 에이비. 그럼 에이비라는 건 세 배 했을 때 십이 돼야 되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에이비의 길이는 삼분의 십이라는 길이를 찾을 수 있겠다.
삼분의 십.
여기까지 따라오니? 그냥 세 배 했을 때 십이면 삼분의 십이겠지. 끝. 어, 삼분의 십.
자, 근데 이제 그럼 또 이제 이거 버릴게요. 꺼져. 요. 자, 이제 에이씨 대 씨디가 이 대 일이래. 근데 가보니까 얘들아, 에이씨 대 씨디는 에이씨라는 자리는 A점을 찍고 C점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연결하면 삼분인데 이거 길이 알잖아. 그냥 더해보세요. 삼분의 십 더하기 몇이에요?
십.
삼분의 십육이죠? 통분해서 더하면 돼. 그럼 삼분의 십육과 이 물음표 자리가 <laughs> 이 대 일이 돼야 돼. 그럼 저기 몇일 것 같아요?
삼, 삼,
그래, 여러분들 어, 그냥 잘할 거라 믿습니다. 삼분의 팔이죠? 따라서 이 대 일이 되니까 삼분의 팔. 마지막 질문 뭐예요? 에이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전체 길이의 총합을 하면 되겠죠?
곱하기
따라서 더하고 더하면 되니까 얘랑 얘를 더해보자. 삼분의 십육 더하기 삼분의 팔. 삼분의 이십사.
삼분의 이십사, 팔.
약분하면 넘어가고요. <clears throat> 문제에서 주어진 단서들을 최대한 잘 찾아서 답을 유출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사십팔 번으로 갈까요? 음, 자, 사십팔 번. 십팔 쪽이다 얘들아. 십팔 쪽이 사십팔 번. 자, 그림에서 점 D는 에이씨의 중점이고 이렇게 돼 있어. A랑 C가 아니라 여기 끝점은 일단 그림상 B거든요. 아, 아, 여기가 이제 B. 자, 그 다음은 어? 잠깐만요. 아니지, 미안해. 여기가 좀 B 자리고 그 다음 여기가 C라고 적혀있고 D라고 적혀있고 E라고 적혀있어. 그치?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고, 자, 문제 보니까 자, 삼분 에이씨는 삼분 에이씨는 삼분의 이 곱하기 에이비. 뭔 말이지? 자, 두 번째 에이이는 에이이는 네 배 곱하기 디이. 그럼 이렇게 두 개를 만족하는 거야. 이렇게 글자가 잘 안 써지네. 에이이. 자, 그 다음에 얘들아 문제에서 그리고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이십사 라고 할 때 구하라는 것 따라서 에이이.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일단은 문제에서 준 것들, 아, 참고로 더 아까 맨 앞 밑줄 안 썼네요. 점 D는 A의 C의 중간점, 중점. 자, 해보자. 첫 번째. 그럼 얘들아 일단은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냐면 에이이야. 그러면 일단 우리 여기다가 일단 빗금을 칠게요. 아, 에이이. 자, 근데 얘를 구하고 싶은데 쭉 읽다 보면은 어, 길이에 대한 단서가 있었다. 그치? 길이에 대한 단서 에이비는 이십사. 전체네.
음. 자, 그 다음은 우리가 지금 길이를 좀 잘 봤을 때 표현하기 쉬운 게 뭐냐면, 얘들아 지금 에이씨는 삼분의 이 에이비니까 그림을 따라가면 에이씨, 어, 하얀 분필 할까요? 에이씨는 에이비의 삼분의 이, 에이비의 삼분의 이. 그럼 끝난 거 아닙니까? 벌써 여기서부터 얻을 수 있는 게 있죠. 괜찮습니까?
동점이.
어, 요 에이비가 그냥 애초에 이십사였잖아. 그치? 그럼 여기다가 이십사를 대입해보자.
십육.
곱하기 연결해보자. 그럼 삼분의 이 곱하기 이십사니까 뭐 그냥 어렵지 않게 에이씨는 십육이 나와요. 그럼 자동적으로 여기도 구할 수 있겠다. 여기 뭐?
팔 센티미터.
팔. 자, 그 다음에 그럼 사용한 거 버리고요. 사용한 거 지워. 자, 이제 에이이는 네 배의 디이야. 근데 얘들아 에이이랑 디이를 연필로 따라가면 여기가 지금 에이이고 디이는 D로부터 E까지 여기쯤이야. 그치? 자, 근데 우리 아직 안 쓴 게 뭐가 있어? D는 A와 C의 중점이란 말이 있었어. 그치? 그럼 그림으로 옮기면 D는 A와 C의, 그림이 좀 못 그렸지만 중점이니까 아까 이거 십육 나왔었잖아? 십육 나왔었지? 그거의 반으로 가르면 팔, 팔.
팔.
좋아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어, 에이이는 디이의 네 배가 된다라는 걸 쓸 거야. 에이이는 디이의 네 배. <clears throat> 에이이, 디이, 네 배. 지금 뭐 안 쓴 게 있나요? 뭐 안 썼지? 에이이는 디이의 네 배. 여기 없네. 해보자. 그럼 얘들아 지금 뭐지?
약간 뭔가 잘못 뭔가?
자, 빨리 저의 실수를 찾아주세요. 에이이, 네 배의 디이. 뭐 잘못 썼니? 에이이, 디이.
음,
십육과 팔인 거는 전 단계에서 구했고 여기, 그치? 그다음 요거를 아직 안 썼는데 에이이는 디이의 네 배. 어, 그냥 그럼 이렇게 하자. 그럼 여기를 얘들아 지금 어, 에이이를 요 에이이를 디이의 네 배라고 했으니까 지금 둘 중에 작은 거, 얘가 더 작으니까 작은 부분을 x라고 잡자. x. 그럼 에이이는 사 엑스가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지금 디이를 x라고 잡으면 x, 에이이는 에이이는 몇 x가 된다고?
사
사 엑스.
네 배라고 했으니까. 그럼 얘들아, 네, 어, 사 엑스가 됐고 x니까 그러면 여기도 구할 수 있겠네? 여기 몇 x겠어?
삼 엑스.
삼 엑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삼 엑스. 자, 근데 삼 엑스가 지금 겹친 부분이 있네.
팔.
팔, 팔. 그래서 이 팔 부분과 겹치는 거 보여? 따라서 삼 엑스는 팔, 이가 돼야 돼. 그럼 x는 몇이야?
삼분의 팔.
삼분의 팔.
삼분의 팔 조각이라는 게 나와요. 괜찮나요? 근데 x가 삼분의 팔이지만 답이 아닙니다. 우리 뭐 해야 되죠?
팔, 사.
그쵸?
A.
에이이는 지금 사 엑스 자리죠. 네 배 차이니까 사를 곱해줄까요? 따라서 삼분의 이십사. 중간에 갑자기 버퍼링 걸렸네. 미안해요.
삼십이 아니에요?
헤이, 삼십이
아!
삼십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삼분의 이십사고요. 사, 팔, 삼십이. <laughs> 미안. 자, 그 다음은 오십삼. 여기까지 하고 좀 잠깐 쉬는 이야기를 해보자. 쉬는 시간 아니고 쉬는 이야기.
일단의 반대의 이야기.
자, 오십삼 번은 각도에 대한 이야기 같아. 자, 각도 보니까 얘들아 그림에서 지금 이렇게 직각이 두 개 포개어져서 그려져 있다. 헉! 직각 포개어져서. 얘들아 지금 여기가 B가 놓인 자리 사십, 오십이 번, 아 뭐야, 오십삼 번이지.
네.
아, 맞죠? 오십삼 번? 직각이 두 개 포개어져 있어. 첫 번째 뭐냐면 여기가 B가 놓인 자리, O가 놓인 자리, D가 놓인 자리. 자, 그 다음은 살짝 기울여져서 이렇게 지금 여기가 A가 놓인 자리, C가 놓인 자리가 있어요. 근데 지금 직각이 포개어져서 그려져 있어. 이쪽도 직각, 이쪽도 직각. 괜찮습니까? 자, 이 그림에서 자, 문제에서 읽어보니까 각 에이오비랑 각 씨오디의 합은 사십 도일 때 비오씨를 구하라. 각 에이오비랑 각 씨오디 합쳐서 사십 도일 때 그때 구하여라 비오씨. 자, 가보자. 자, 일단 문제에서 주어진 건 에이오비가 놓인 자리는 그림으로 따라가면 에이오비 여기를 내가 잠깐 동안 일 번이라고 둘게. 일 번 자리 에이오비는 그 다음은 씨오디 얘를 잠깐 동안 내가 그림을 선, 어, 설명을 위해서 하는 거야. 씨오디를 여기를 이 번 자리라고 둘게. 어? 근데 일 번 자리랑 이 번 자리의 합이 사십 도가 된다는 소리야. 그치? 근데 우리 뭘 구해야 돼? 비오씨. 잘 생각해보세요. 얘들아, 우리 지금 비오씨를 구하는 거야. 비오씨. 보이는 거 있나요?
저거 에이오비랑 씨오디가
저거 에이오비랑 씨오디는 같다.
좋습니다. 얘들아, 지금 이쪽 일 번 자리, 이쪽 이 번 자리는 지금 그림의 상태상 같은 각도를 이룰 겁니다. 왜일까요?
구십 도를 이렇게
그쵸. 지금 이 빨간 구십 도에 찾아가면 구십 도에서 끼인 각을 여기를 빼면은 여기는 구십 빼기 끼인 각. 그럼 어떤 각도가 있겠지? 마찬가지로 이 이 번 자리는 노란 각도에서 이 공통각을 빼면 어떤 각도를 받겠지. 따라서 이 길이, 이 길이, 각도끼리 같아야 됩니다. 괜찮습니까? 얘들아, 일 번, 이 번 같아야 되니까 뭐 하면 될까요? 그러면 지금은 같아야 되면서 사십이 돼야 되니까, 같아야 되면서 더해서 사십이 돼야 되니까 각각 이십 도씩 가져가야 되겠지?
네.
사십의 절반 이십 도씩 가져가야 되겠니? 이해돼? 여기 이십 도행? 그럼 끝났죠? 그럼 뭐 하면 됩니까? 구십 도에서 이십 도 빼면은 여기는 칠십 도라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구십 도 빼기 이십 도. 칠십. 너무 쉽다. 좀 얘기 좀 할까? 어때요? 학교생활 좀 할만합니까?
요즘에 좀 더 초딩 같아졌어요.
아니요.
초딩 같아졌어요?
피곤해요.
중간 너무 싫어요.
다린이랑 노니까 너무 재밌어요.
중간고사
어쩌라고.
소래중은 좀 안타깝지만 다음 주부터 보충이 있다고 했고,
난 이제
벌써 다음 주. 다음 주부터요?
원래 진짜 다자다음 주가 시험이야. 삼 주 뒤에 시험이야.
그럼 요번 주부터 대비해야겠네요.
중간고사 같네요.
그러니까요.
소래중 얘들아 그 시험에 대한 일정 확실히 뭐 에이포 문제로 나오는 거 없어?
어, 있어요.
그 수행평가에, 그러니까 그 시험 문제 수랑 시험 범위는 물론 당연히 아는데, 범위는 아는데 어, 문제 수랑 그런 비율.
스물, 스물다섯 문제인데 두 문제가 서술형이고 스물세 문제가 객관식.
서술형은 서술형 몇 점이에요? 두 문제를 십 점?
모르, 그건 모르겠어요.
십오 점?
저걸 어디다 이해해야
두 문제?
아니야, 수업
서술형 쉽게 나오겠지. 좋습니다. 학교에서 뭐 행사 같은 거 없나?
은계제 있어요, 은계제.
은계제도, 아 은계제 좀 몇 월이야?
그 시월 이십사일이요. 근데 어차피 우리 안
아이고 멀었네.
은계?
추석 끝나고 멀었구나.
해.
은행, 우리 은행 마루제도.
은행 마루제는 언제지?
이 시월 이십사일 똑같아요.
시월 시월 이십사일.
아니, 진짜 아니 우리 내가
시월 이십사일.
우리 구월 삼십일에 서울랜드 가는데.
학교 자치를 해가지고 떡볶이 떡볶이 원래
창업제 언제 하지?
창업제 시월 이십사일.
떡볶이였거든? 우리가 메뉴 바꿨어.
어,
똑같아.
치킨으로.
창업제도 해요.
상록제는 언제예요?
<laughs> 시월 이십사 일.
저 구월
바로 뭐야 이십사일 다 겹치네? 신기하다.
내 원래 은계제 때
일부러 다 맞추셨나? 금요일이지.
난 나는
계속 떡볶이가
아니, 다른 건
구월 삼십일 날 서울랜드
나왔는데 이번 메뉴
우리만 중간고사
가는데.
치킨으로
우린 아,
치니까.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아,
어차피 학원 안 나온 날이니까 금요일이면 잘 놀고 온, 잘 놀면 되겠네.
떡볶이 먹고 싶은데.
그 체육 같은 거 하는 거지?
나 진짜 안 좋아해.
줄다리기 이런 거.
체육대회는 했어.
체육대회는 있었어.
어, 다른 거야? 은행.
이제
장기자.
아, 장기자랑.
밤마다 이제 부스 같은 거 만들어서 그냥 노는 거예요.
근데 상록제가 언제 끝나요?
아, 막 그 뭐라지?
근데 체육대회 그냥 노 그냥 노는 거예요.
반티 맞춰서 막 막 이렇게 부스 안에서 막.
아니 근데 이거 자기 뭐
우린 양궁 해가지고
너 이거 뭐 해?
해?
양궁 같은 거에서 뭐
잘 못 쓸 것 같은데.
점수는 일 교시 안 했잖아.
점수 게임 같은 거 하는 거야?
점수 많이 많은 사람한테 애들한테 간식 주고 나머지는 우리가 다 먹는 거예요.
안
음.
우리는 그런 거 없는데.
그래서 일부러 많이 샀어요.
한국을 지켜야 돼.
도율이, 도율이 지금 어떻게든
너희 반에서 많이 먹나 아니면 양궁
네.
방해하려고 막.
남는 거 너희 먹는 거야?
일부러 일부러
내가 많이 먹을 거야 하면서 다른 사람 못 먹게 방해하는
삼국지는 어떤 특징이 있죠?
일부러 거리도 겁나 많이.
아, 너희는 처음이겠지만 일 학년 삼국지 뭐 하는 거였어?
사람이 안 오겠는데?
저희는 그냥 페스티벌.
페스티벌, 공연.
그런 거구나.
어, 영화잖아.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재미없겠다.
그냥 오전부터 한 세 시까지.
공연해야 않을까요?
저번에 했잖아.
나는 어차피 온지도
뭐 댄스부
그래서
몰랐어.
공연하고 밴드부 공연하면 되지 않을까요?
난 하루 종일 자도 괜찮을 것
아, 밴드부 공연
어디서
같아.
재밌겠다.
저번에 했어.
안 갔어?
일 학기 맞아.
봤어.
시월 이십사일.
쟤도 말도 임시부
아, 멋있다. 광준이 도율이 표정이 뭐야?
열심히 한 친구는 관심이 없어 보이네. 그래?
만화에 나올 것 같은 표정이었어.
상관없어. 재밌겠네. 너희 또래는.
치광이 박사.
아, 그냥 시험 보고 하는 거니까 시험. 즐겁지 않을까요?
일단 편하게 노세요. 근데 토요일은 오셔야 돼요.
네?
아,
아, 아.
토요일 뭐 그냥 토요일 날인데 잘 오셔야 돼요.
뭘 하셨어? 토요일 날 와야 되는데.
아, 맞아. 이거 투표 안 했는데.
아, 맞다. 투표 안 했다.
그거.
내 제 투표 투표
맞다, 투표 안 했어.
금요일 날 올 건지.
올라왔어요?
아니요, 제가 아직 투표를 안 올렸어요.
아,
아직
그쵸?
그쵸?
단톡방 다 안, 안 들어왔어가지고
나, 나 들어왔는데 단톡방에 아무것도
나 안 온 줄
올려야 돼요.
없어.
알았어, 내가.
그니까
그래서 아 근데 나는 이 시월 이십사일이란 말 듣자마자 나는 페스티벌보다 시월 이십사일 상당히 좋은 숫자 아닌가요?
내가 늦게 들어와서 그런 건가 이 생각했는데.
시월 이십사일.
왜요? 그래요?
천이십사 처음 들어봐요? 아주 좋은 숫자인데.
천이십사.
천이십사.
이의 배수.
아니, 천공사를
이의 배수.
이의 제곱?
천이십사.
이 배수.
이게 여러분들이 아마도 나중에 뭐 기술가정 시간이라 봐야겠지만 컴퓨터에 쓰는 단위랑 비슷해서 이게
저게 뭔데?
십진법?
아,
이의 십 제곱이에요.
어, 이의 제곱.
이를 열 제곱하면 천이십사가 나오거든요.
이게 십자가
이의 제곱.
상당히 좋은 숫자입니다.
아니, 이게 수학으로 갈 수 있다는 걸.
전 이 숫자를 외우고 있어요.
어, 맞아요. 이의 제곱.
천이십사.
나는 천사랑 비슷해서 그런 줄
오백십이.
그래서 저는 생일이 시월 이십사일인 사람이 부러워요.
알았는데.
이런 날에 태어났다니. <laughs> 장난이고요.
네.
아주 뜻깊은 날에 태어났다니.
되게 수학적으로
삼 점 삼월 십사일.
자, 어쨌든 그렇고요.
나 진짜 나 시월 오일
제 개인 생각이에요.
이상한
생이니까 이제 오일 벌써에서 졸업하셨다.
자, 가보자. 육십이 번으로 갈게. 자, 육십이 번은 별이 안 달렸어. 그냥 서술형 문제일 뿐이고. 아니 근데 질문할 때 조금 더 어려운 거 해주면 좋겠어 얘들아. 어...
소수는
실수인 건 너희가 해. 이거는 지루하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거기 위에 문제 옆에 무궁화 꽃이 달려있어요. 이거 지금 꽃이 안, 이게 색깔이 안 돼 있거든요. 쉬운 문제란 소리야.
무궁화. 무궁화?
꽃, 꽃 모양 있어요. 그게 난이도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네, 무궁화 두 개 다 색칠되어 있는 게 있는데.
아,
그런 게 어려운 거야. 색칠 두 개 돼 있는 거.
아.
색칠 두 개 되어 있는 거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좀 쉬운 건데, 얘들아 문제 보자.
두 개 있어요?
지금 평각을 이루는 느낌이야. 다시 한번 평각을 이루고 있는 느낌인데, 자 문제에서 해보자. 얘들아 이거 그냥 기호 안 쓸게. 자 에이오비는 두 배 비오씨래. 에이오비 여기는 비오씨, 비오씨의 두 배라고 했어. 그럼 얘들아 지금은 여기를 잠깐 동안 네모라고 잡을게. 그럼 여기는 두 네모가 될 거야. 다시 한번 한쪽, 작은 쪽을 네모 X로 잡으면 다른 쪽은 두 배. 그 다음에 얘들아 두 번째 정보를 볼까? 어, 비오씨는 세 배의 씨오디래. 그치? 비오씨는 세 배의 씨오디. 그럼 얘들아 어, 비오씨가 씨오디의 세 배라는 말 때문에 혹시 여기도 표현할 수 있겠니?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네모.
삼분의 일.
오, 삼분의 일 네모 좋다. 얘가 세 배니까 거꾸로 요 작은 각은 나누기 삼에서 나누기 삼. 삼분의 일 네모겠지. 괜찮니? 그다음 뭐 하면 될 것 같아?
다 더해가지고.
이제 백팔십,
평각인지 확인하자. 자, 평각. 각도의 총합 백팔십 도. 자, 근데 분수는 별로 안 좋아해. 세 배, 세 배, 세 배 해볼게. 육 네모, 삼 네모, 네모, 백팔십 도에 세 배.
오백사십,
오백사십. 네, 네모끼리 더하면 여섯 개, 세 개, 한 개니까 열 네모인가? 열 개의 네모가 오백사십 도를 이룬다는 건 네모 하나당 몇이야?
네. 오십사,
오십사 도.
오십사지? 그치? 그럼 네모가 오십사니까 여기다가 대입해보자.
백팔.
오십사, 오십사, 오십사를 집어넣고 각도 세 개 다 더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에이오비만 물어봤으니까 에이오비는 오십사의 두 배, 백팔 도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해됐나요?
네.
네.
문자를 이용해서 풀면 되고 지금은 X 또는 네모라고 적으세요.
완전 선생님 방금.
전 근데 네모라는 표현이 너무 좋아요. X는 뭔가 못생겼어 진짜. 왜 X?
네.
네모가 편하게.
네?
네.
왜 네모가 편하게 생겼잖아. 뭔가 네모 안에 들어간 숫자 찾기 쉬워.
엑스와이제트 누가 만들었어요?
네모 안에 들어간 숫자 너무 싫어요.
아, 그거 너무 어떤 수를
재밌어요.
아, 그,
구하시오. 초등학교 있잖아.
저는 그런 게 너무 재밌어요. 아이큐 테스트 이런 거
선생님,
선생님,
너무 좋아하거든요.
선생님,
그 커피를
네.
엑스와이제트 누가 만들었어요?
쏟아서 없어진 거죠.
엑스와이제트요?
음료를
그럼
네.
쏟아서.
만들었다는 개념이 뭘까 저는? 이미 알파벳은 아
아니, 그 수학적으로
수학적으로 강아지가 찢어서.
수학적으로 엑스와이제트를 많이 어, 그 글로 많이 쓰신 분이 그 유명한 사람도 많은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X의 창시자
문자로 사용하게 된
예?
알콰리즘이
어, 아, 저
선생님은 일본도 알려주세요.
알코올이지.
되지 않아?
무슨 알코올인 줄 알았네.
알콰리즘이? 알콰리, 알콰리즘이.
문자 X라는 걸 책에다가 조금 이렇게 원래는 알파벳 어 원래 X가
알코올이지.
이름 왜 저래?
이렇게잖아. 근데 이렇게 굴려서 쓴 사람이 알콰리즘이로 알고 있는데
알파벳 X 말고 수학적
알코올.
나중에 참고해보세요.
진짜 선생님이 저런 걸 어떻게 알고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아, 수학을
시계다.
선생님은 띠껍잖아.
좋아하니까 알고리즘으로
선생님 정말 수학 선생님을 할 운명이셨네.
네, 육십이 번은 됐고 그 다음에 육십팔, 육십구, 칠십.
알고리즘으로 다 쓰고.
자, 시침문침 드디어 왔다. 얘들아, 시침문침이 오늘의 하이라이트 같은데
선생님 잘 책임거리지 않아요? 진짜 안
네.
<clears throat> 자, 얘들아, 자, 기본 지식이 있어.
좋은데
자, 우리 시계를 바라봤을 때, 자, 항상 열두 시 정각을 기준으로, 자, 열두 시 정각으로 우리가 선을 그으면, 선을 그으면, 자, 시침은, 시침은 짧은 침인데 열두 시에 있었다가 조금씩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시침은 각도가 움직이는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뭐 할 거냐면 기본 단위 일 분당이라고 할게.
기본 단위를 일 분으로 잡을 거야. 그럼 일 분이 지나는 순간 시침은 몇 도 움직일까가 알려져 있어요.
영점오.
물론 알려진 게 아니라 충분히 증명할 수 있죠. 자주 나오던 숫자 영 점 오 아십니까?
네.
시침은 영 점 오 움직여요. 왜냐면 육십 분이 흘러야 육십 분이 흘러야 여러분들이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가니까 시침은 삼십 도밖에 안 움직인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육십 분당 삼십 도 움직이는 각의 시침은 육십으로 나누면 일 분당 육십 분의 삼십, 영 점 오라는 계산을 얻어낼 수 있는데 너무 자주 하니까 외우자라는 거야. 그러니까 원리도 알면서 자주 나오니까 외우자는 거야. 오케이? 따라서 시침의 각도는 특수 숫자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외우셔야 돼. 이분의 일로 외우셔도 돼요. 영 점 오 도.
영점오.
그 다음에 얘들아, 분침은 일 분당 얼마씩 움직일까? 여기 있었던 분침이 막 움직여요. 그때 어떤 이루는 각은, 자, 분침의 각이 규칙은 일 분당 몇 도씩 움직여? 이건 알고 있니?
아, 육,
책을 안 보고도 알다 알겠네.
육십 도?
도.
육 도 정도 움직이는 거 아십니까?
네.
일 분, 일 분, 일 분 지날 때마다 육 도만큼 벌어져요. 괜찮나요? 자, 일단 이게 배경 지식이니까 이거 먼저 설명하고 문제를 풀게요.
네.
일 분당 영 점 오, 일 분당 육 도. 시침과 분침은 따로따로. 자, 육십팔 번이야. 자, 육십팔 번 얘들아, 문제 보니까 정확히 세 시 반을 이룰 때 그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괜찮습니까? 그럼 얘들아, 세 시 삼십 분이지만 시침 분침 만나면 항상 뭐 하자?
정각.
정각을 기준으로 옆에다가 그리고 시작하자. 아니면 책에다가 그, 그 문제에다가 덧대어서 그리면 문제가 세 시 삼십 분? 왜 삼십 분을 했을까? 일단은 지우고 빵분으로 해보는 거야. 정각. 세 시 정각으로 바꿔치기 해보자. 그게 일 단계야. 자, 정각으로 바꾸자. 그럼 어떻게 돼요? 자, 그림 그려볼게요. 세 시 정각으로 그려봐. 세 시 정각이. 그치? 그리고 열두 시에 고정된 판을 그릴게요. 여기다가 기준판. 자, 그럼 얘들아, 일단 세 시 정각이라고 치면은, 자, <laughs> 세 시 정각이라고 치면 열두 시 기준, 기준선으로부터 시침이 움직인 각도와 분침이 움직인 각도를 개별적으로 구해보자. 자, 시침 먼저 구할까? 열두 시 선으로부터 시침이 세 시 정각이면 몇 도 흘러가 있어? 각도를 봐봐.
구십 도.
구십 도인 거 보여 혹시?
네.
네.
요거는 구십 도 벌어져 있죠? 그래서 시침은 구십 도 움직여 있어요. 자, 분침은요? 정각이라고 치면 얘는 빵도가 자연스럽지.
영 도.
영 도. 왜냐면 안 움직였으니까 영 도. 가만히 있다. 괜찮니? 자, 그러면 일단 정각일 때는 각각의 각도를 따로따로 구하면 열두 시로부터 구십 도, 열두 시로부터 빵도야. 그치? 근데 실제로는 시간이 흘렀단 말이야. 몇 분으로? 삼십 분. 그럼 얘들아, 여기서 막 애니메이션 자막이 나오는 거야.
삼십 분.
삼십 분 later. 아시죠? 삼십 minute later. 어, 요즘은 이 안 유명한가? 삼십 분이 지났어.
아, 그거.
아, 알아요.
그거 유튜브.
어, 스폰지밥? 알아요?
아, 스폰지밥 나 그거 많이 보는데.
거기서 맨날 삼십 minute later 하면서 자막 나오고 바로 그냥 그거. 어쨌든 자, 삼십 분 후가 흘렀다고 치면 얘들아, 그럼 삼십 분 후에 그림을 여기다가 덧대어서 그리면, 덧대어서 그럼 조금 움직였겠지. 근데 얘들아, 삼십 분이라는 건 우리가 미리 일 분당 움직이는 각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삼십 분 후면은 요 시침 구십 도로부터 추가적으로 좀 움직일 거야. 몇 도 움직일까?
영 점 오
우리는 일 분당 영 점 오니까 영 점 오에다가
영 점 오 곱하기 삼십.
그 삼십 분.
시간이 흐른 만큼을 곱하면, 다시 한번 어, 영 점 오라는 배수에다가 삼십 분이라는 시간을 곱하면 조금 흘러가는 요 시침의 각이 나올 거예요.
백오십, 이백십오.
요만큼. 그러면 계산을 해보자. 영 점 오 곱하기 삼십은 십오 도인가? 그럼 십오 도를 구십 도에 더하면은 백오 도.
네. 백오.
자, 그 다음에 분침도 움직여볼까? 근데 분침은 삼십 분이나 흐르면 육 도가 삼십 분. 일 분당 육 도 움직이는데 삼십 분이나 반복하면은 막 삼십 분 반복시켜봐. 몇 도 움직여? 영 도에다가 플러스, 어, 육 도 곱하기 분수 삼십 도 하면은 이게 백팔십 도.
백팔십.
괜찮습니까? 그럼 얘들아, 지금 분침은 여기 있었던 분침이 삼십 분이 다르니까 여기로 쭉 가는 거고, 각도를 재면은 백팔십 도라는 각이 나온 거야. 그치? 그냥 뭐 하면 돼? 우리가 찾고 싶은 건, 어, 우리 찾고 싶은 건 시침과 분침의 사이 각도, 여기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얘는 분침이 더 많이 갔으니까 많이 간 각도에서 적게 간 각도를 빼주면, 빼주면 여기 남겠다.
분침에서
그래서 큰 각에서 작은 각을 뺀다. 큰 각, 지금은 둘 중에 큰 거 백팔십 도가 좀 더 크잖아.
백팔십, 백오, 칠십오.
따라서 백팔십 도에서 빼기 백, 백오. 그래서 칠십오 도 간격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괜찮나요?
네.
자, 그러면 비슷하게 육십구 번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번엔 다섯 시 십 분이야. 세 시 정각이 아니라 다섯 시 십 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다섯 시로 맞춰요.
숫자만 바꾼 겁니다.
먼저 다섯 시.
열두 시 정각에서
자, 그림도 안 그립니다. 아, 그림 그리자. 정각을 그려. 다섯 시 빵분을 옆에 따로 그리거나 그 그림에다가 덧대어서 그려봐. 해보자. 열두 시 선으로부터 다섯 시 정각 오를 가리키고 있고 분침은 여기를 가르치고 있어. 자, 그러면 일단 시라고 쓰고 분이라고 쓸 거야. 시침과 분침의 약 줄임말이야. 시침. 시침은 일단 정각이라고 치면 열두 시 선으로부터 몇 도 벌어져 있어? 요거. 일단 보이는 대로 이 각도를 먼저 구해봐.
백오십,
다섯 시 정각일 때
백오십 도.
백오십 도.
백오십 도인 건 알아?
네.
분침은 아직은 빵도야. 자, 일단 가만히 있으면 다섯 시 정각이면 가만히 있으면 얘는 빵도인 거지. 여기 겹치니까. 자, 근데 여기서 물이 몇 분 흐를 거야?
십 분.
십 분 후라는 자막이 흐를 거야. 십 분 후 자막. 십 분 후 하고 카메라 찍으면 어떻게 돼 있을까? 그럼 십 분 지나면 우린 어차피 일 분당 위에다가 미리 적으면 돼. 일 분당 시침은 영 점 오 도, 분침은 육 도 움직이니까 시침 먼저 계산해 볼까? 십 분 곱하기 영 점 오를 덧셈 해주면 돼.
영 점
그럼 몇이에요? 십 곱하기 영 점 오.
오.
따라오고 있니? 너 어렵니? 어, 어려운 설명 안 했는데.
아니요.
아, 여지 해보시면 돼요. 어. 영 점 오 곱하기 십 분, 십을 곱하면 됩니다. 따라서 얘는 오니까 백오십오 도. 자, 그 다음은 분침은 어떻게 하면 돼? 빵 더하기 십 분 곱하기 육 도. 그러면 어떻게 돼?
육십.
고마워요. 자, 그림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두 시 십 분이라는 건 지금 십 분이 있는 자리, 십 분, 아, 분침 자리와 여기 시침 자리가 조금 움직였을 텐데 그때 이 각도랑 이 각도를 한번 재보자. 근데 그게 지금 백오십오 도 육십 도 나온 거잖아? 따라서 뭐 하면 돼?
오.
시침이
큰 각에서 작은 각 빼면 돼. 큰 각에서 작은 각 빼보자. 그러면 백오십오 빼기 육십 몇으로 나와?
구십오 도.
구십오. 이해됐어? 쌤도 항상 이렇게 푼다니까 공식화할 수가 없어. 이거는 그냥 아, 이런 규칙을 찾으셔야 돼요. 기준각을 정각으로 각도를 두 개 계산하고 더하고 더하면 되는데 영 점 오 곱하기 그 분수, 분수 십 분이라는 문제 주어진 걸 곱하시면 됩니다. 아까 삼십 분이었으면 지금은 십 분이 된 거지. 이해됐어? 그리고 아래 건 어떻게 하면 돼?
똑같.
똑같이 하면 돼. 오케이. 숙제로 남겨둘게요. 못 푸신 분들은 말, 말하네요. <clears throat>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끝났는데 자이스토리 오답은 물론 저한테 질문 안 하고 혼자 하실 분들은 네, 개, 자습실을 이용하면서 질문하시거나 개별적으로 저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네.
많이 피곤한가 보네요. 자, 그 다음에 공통 테스트를 꺼내볼까요? 연우는 아직 안 봐서 이거 뺄 걸로 줄게. 이런 문제가 있었다 정도로 기억하면 되고 일단 못 보신 분들이 있어서 이거를 왜냐면 쉬는 시간 가지고 할게. 이거.